그러면 자, 잘 보세요. 유령들끼리도 이제 우열 관계가 있는데 누가 더 높이 나와 있냐 이런 게 있잖아요. 누가 더 높이 나와 있죠? 마지막에 쓴 애가 높이 나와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이 노란색 있죠? 얘를 제일 앞으로 놓고 싶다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그게 바로 z-index라는 건데 z-index는 뭐냐면 이 순서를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난 두 번째 거가 제일 앞에 나왔으면 좋겠다 하면은 자, 제가 z-index를 0으로 둘게요. 딱 봐도 아시겠죠? 이게 기본값입니다. 근데 여기서 1, 2라고 주면은 이게 1이 많은 게 아니라 상대적인 겁니다. 상대적인 거. 만약에 z-index를 얘가 1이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에도 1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 얘보다 조금 더 늦게 써진 두 번째 애가 이기는 거고 얘가 만약에 2면은 얘가 더 먼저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z-index는 절대적인 게 아니라 상대적인 거다. 누가 더 높냐? 이걸 따지시면 돼요. 그러니까 나는 세 번째 게 무조건 앞으로 나오게 할 거야. 어떤 element가 있어도 무조건 앞으로 나오게 할 거야 라고 하면은 보통 z-index를 뭐 99로 주는 경우도 있고 999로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건 뭐 다 달라요. 이렇게. 그래서 z-index는 뭐다? 이 요소들의 순서를 이제 바꿀 수 있는 그런 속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